자, 천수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천수경을 공부하면서 꼭 잊지 않아야 될 것은 뭐냐면, 정말로 머리를 조아리고 기도하는 마음이에요. 이 내용이 정말로 우리가 너무 안타까운데 여기 다 나오잖아요. 사람들은 뭔가 이런 걸 이루고 싶다, 저런 걸 이루고 싶다. 그러면요, 모든 걸 성취하는 법칙이에요. 속령만족 제희구 나왔잖아요. 그죠? 속히 하여금 영자라고 그래요. 너희들로 하여금 만족시켜준다. 뭐를? 제희구. 여러 가지 너희들이 희구하는 바를 속히 내가 다 이루어줄 것이다. 그 앞에 나온 게 또 뭐라고 나왔어요? 천비장엄보지라고 그러잖아요. 천 개의 팔로 장엄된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님께서, 약사례불께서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천안광명 변관조, 천 개 눈으로 딱 지켜보면서, 천 개 눈으로 딱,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눈으로 어두운 밤길을 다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안타까운, 저 같은 종은 이제 이렇게 체험해보고 살고 하니까, 부처님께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들, 딸들 다 낳으셨잖아요. 아들, 딸들 낳으셨는데 아들, 딸들이 정말로 뭐 불편한 점이 없나, 뭔가 어려운 점이 없나, 항상 살펴요, 안 살펴요? 살피잖아요. 너 요즘에 안색이 왜 그러냐, 뭐 다 얼굴 빛깔도 살피고 다 살피잖아. 응? 다 살피잖아요. 너 배 아프냐? 요즘에 화장실에 자주 드나드네. 화장실에 드나드는 것까지 다 체크하잖아. 아들, 딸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나, 건강과 마음의 어떤 그런 상태라거나 다 부모의 관심사거든. 그런데 사실은 무량중생들의 어버이가 부처님이거든요. 그 사실은 사람들은 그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아는 자, 그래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있잖아요. 원력, 홍심, 상호신이라고 했죠? 투철한 원력을 가지고, 너른 원력을 가지고 깊은 신심, 정말 부처님 투철히 믿으면서, 그렇죠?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사람들은 상호 환히 빛나고, 부처님 철철히 믿는 자들이, 그런 자들은 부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렇잖아요. 우리의 영혼의 어버이니까.
아, 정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이렇게 아름다운 법당에서 우리가 이렇게 넓은 법당에서 공부하고 하지만 정말 부처님 정말로 법당을 하나 좀 지어주십시오. 그 제가 무슨 능력으로 키는 난쟁이 똥자루 하는 게 말이죠. 부처님 힘이 아니면 도저히 되는 게 아니에요. 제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다만 깎아 중이니까 부처님 말씀으로 누구보다 철석같이 믿으니까 그래서 그냥 악을 쓰고 달려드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법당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전 해봤으니까 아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부처님이 정말 지켜보신다니까요. 그때마다 선몽을 딱딱 주시고요. 그 단지 뭐라 중요한 건 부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부처님 말씀 잘 안 들으면 혼나거든 안 돼. 왜냐, 허공의 법이라고 했잖아요. 법신. 법은 모든 걸 판단하고 다 그냥 혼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기 다 나오잖아요. 계수관음 대비주 원료홍심상호니 천비장원보지 천안광명변관 앞머리에 딱 중요한 게 네 귀절이라고 했죠. 그죠? 네 귀절이 한 문장이라고 했어요. 진실어중 참되고 정말 진실한 말씀 가운데 비밀스러운 그 의미를 그 안에 전부 다 선양하고 계시고, 무의심 정말로 뭔고하니 무의심 무하심 청정무구한 마음 가운데 그저 뭐라 나와 남이 없는 마음이니까 베풀기만 하는 마음이에요. 기비심 대자대비한 마음을 끊임없이 펼치면서 그러면서 어때요? 아, 그들로 하여금 너희들로 하여금 속령 만족시켜준다. 제희구 속히 너희들로 하여금, 하여금 영자로죠. 만족시켜준다. 제희구 여기 다 나오잖아. 제일 앞머리 나오잖아요. 그리고 영사멸제 뭐라 영원히 소멸시켜주고 제거시켜주신다. 제죄업들을 다 나왔잖아요. 거기 또 한 문장 끝났다죠. 그리고 몸과 마음을 다시 열심히 기도하고 부처님 말씀을 잘 따라가면 천룡중성이라고 해서 허공 가운데 아까 했잖아요. 허공에 부처님 계신데 보살님은 안 계시겠어요? 신장님들 안 계시겠어요? 그 약찬게를 자꾸만 독경하는 거예요. 약찬게는 허공에 계신 무량한 신장들, 불보살들의 명호거든요. 이게 다 화엄경에 등장하는 허공계의 주인공들이에요. 다 나오잖아요. 천룡팔부 신장, 천룡중성, 많은 성인들이 동자호 함께 자애로운 마음으로 가호하신다는 뜻이에요. 이게 제 말씀이 아니라 부처님 직설이거든요. 천룡중성 동자하면서 정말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하게 되면 백천삼매 돈수라. 백천가지 삼매라는 거 바로 뭐라? 부처님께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몽을 받거나 이러려면 마음이 가지런해지고 정신일도가 되지 뭐라? 하사불성이 되는 게 마음이 다 일도가 되는 경계를 삼매라고 부릅니다. 그 삼매경에 들어가게도 못된다. 부처님의 탁 메시지가 전달돼요. 삼매는 바로 뭐라? 부처님 마음과 통하는 채널입니다. 그 독서 삼매라잖아요. 그죠? 독서 삼매 뭐예요? 책 읽고 내가 있는데 뭐라? 책도 없어지고 나도 없어지고 재미만 남는 거야. 밤이 책 읽다 보면 밤을 꼴딱꼴딱 새는 수가 있어 없어요? 그런 적 있잖아요. 너무 재미나면. 삼매는 바로 뭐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일삼매다. 일에 푹 빠져서 일과 하나가 되면 일삼매가 돼. 책에 푹 빠지면 독서 삼매가 되고, 남편 삼매, 남편에 푹 빠지면 남편 삼매 되고. 이 중에 남편 삼매한 사람 있을 거야. 아내 삼매, 그저 아내에게 푹 빠지면 여보 나 직장 가기 싫다 이러면 또 안 되는 거지. 이러면 또 안 되는 거예요. 남편 삼매, 아내 삼매, 뭐에 푹 빠지는 거예요. 그게 삼매. 그 백천삼매니까 자기가 알고자 하는 건 뭐라? 탁 통하는 거예요. 팍 어디에 꽂힌다 그러지, 꽂힌다 그러지. 탁 꽂히면 그 다음에 하나가 되면 거기 하나가 돼야지, 정신일도가 돼야지 하사불성이라고. 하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야 너는 공부 잘하려면 정신통일해야 돼. 정신통일이 하나거든. 정신 집중해야 돼. 그게 참선이라는 게 집중이고 통일이고 그렇습니다. 일도. 그게 자꾸만 참선, 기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도 아 그러니까 참선을 그래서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다 나오잖아. 그럼 생각해 보세요. 잡아. 백천삼매가 도는수야. 딱 맘만 먹으면 딱 기도하고 팍 하면 부처님 메시지가 딱딱 전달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자신감이 가득해지는 거야. 진짜로. 부처님 땅을 한 1000평만 주십시오. 제가 거기다 법당을 지었으면 몸과 마음을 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랬단 말이죠. 근데 선몽에 탁 뭐라? 이 자리, 산 밑에 이 자리가 보니까 아, 이 선몽이구나. 마음이 어떻게 돼? 자신감이 넘치니까 분명히 된다. 신념화가 돼버리니까 뭐라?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막 밀고 나가는 거야. 아, 이거 정말로 그 부처님께서 이 땅도 주시고 집질 회사도 보내주시고 막 이러니까 네. 이거 집 질 때요, 땅도 거저 주셨는데 집 짓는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설계를 딱 떠왔는데 황일인이라고 일건건축에서 건축비가 얼마냐면 120억이래요. 눈이 내려가지고 120억이면 이 95년에 이거 입당했는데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래서 또 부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지 뭐. 땅도 주셨는데 안 지어주시겠냐. 그래서 이제 내가 공고했어요. 아, 이거 집 지려고 하는데 입찰해봐라. 근데 뭐 롯데건설도 막 그랬어요. 전 무슨 생각해 놓은 거 아니? 우성건설이라는 회사 이제 어떻게 전혀 모르는데 어떻게 인연이 돼서 왔는데 불심이 있고 있다고 그래서 내가 장불, 능인선원 장불 줬습니다. 이거 한 달마다 매달마다 들어온 돈이 이런 돈이야. 그러니까 장부 관리는 애들이 와서 해. 회계 직원 보내고 여기 재무 있으니까 들어온 돈 매달마다 가져가. 그래서 돈 다 꺼질 때까지 계속 가져가는 거야. 건축비를 매달마다 기도하면서 들어오는 돈에서 전부 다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그게 8년 걸려서 8년. 8년. 추가 공사비까지 해서 10년 걸려서 다 갚았습니다. 밀린 것도 없어. 그냥 지네들이 돈 나온 대로 가져갔어요. <clears throat> 적게 나오면 적게 가져가고 적게. 근데 이자 안 준 것도 아니야. <clears throat> 은행 돈 뺏었으니까 은행 이자는 우리가 준다. 그래가지고 이걸 계속 저는 죽자사자 기도하는 거죠. 뭐. 매일 기도하고 부처님 믿으니까 그 공사비 싹 다 갚았어요. 10년 만에. 네, 10년 만에 120억을 다 갚았또. 이자 더 쳤으니까 더 들어갔겠지. 네, 부처님의 역사. 그건 돈도 없었어요. 그런 거예요. 왜 이렇게 아름다운 법 다 만들었죠. 그러니까 여기 나온 것처럼 수지신시 광명당 <clears throat> 딱 부처님께서 뭔가 영험의 사례를 선몽을 딱 보시면 강한 뭐라 빛을 띠, 몸이 뭐라 광명의 깃발이 되는 거예요. 깃발은 뭐예요? 맨 앞에 뭐 만장 같은 거 행사할 때 들고 나가잖아요. 깃발 들고 나가면 군기, 군대에서도 제일 먼저 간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럼 깃발 들고 가는 거예요. 맘프로맘. 부처님께서 땅도 주시고, 야, 이제 말이야, 우리 돈 없지? 이제부터 무조건 가네 기도하는 거야. 들어온 돈은 회사로 다 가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막 기도하고 이거 다 짓고 다 가고 그랬어요. 네, 광명당, 그 광명의 깃발이 되고 수지심시 신통장, 그 마음 가운데는 부처님께서 계속 신령스러운 힘을 자꾸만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해보시라니까. 그러니까 여기 능인선원 능인불교대학은요, 말 배우러 온 데가 아니에요. 실천을 배우러 온 데요. 행동을 배우러 온 데예요. 이 말 배우는 데가 아니에요. 말은 지광보다 잘한 사람 수도 없이 세고 셌어요. 말 배우는 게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자기를 좀 개량해보고 부처님을 체험해봐. 그 수지시 광명당 자꾸만 기도하면 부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거야. 이걸 확신하게 되세요. 그리고 정말로 광명의 깃발이 되면 부처님께서 그때마다 다 어려울 때마다 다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면서 가는 거예요. 빰빠밤. 그래서 뭐 빚진 것도 없이 다 줬어요. 참. 그러니까 이제 결론 대문이 나옵니다. 또 이제 한 문장 끝났어요. 세척. 세척은 뭐예요? 세척 있잖아. 그릇 세척 있지? <clears throat> 세척해라. 진로는 망상이. 쓸데없는 생각, 바보 같은 생각, 어리석은 생각, 공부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clears throat> 세척해라. 진로. 쓸데없는 번뇌 망상들을 다 뭐라? 세척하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말도 쓸데없는 생각, 쓸데없는 행동하지 말고 기도 열심히 하고 원재해, 원 발원하라. 건널 제자, 고통의 바다를 건너갈 것을 뭐라? 발원하라, 이런 뜻이에요. 기도 열심히 하라는 뜻이에요. 열심히 기도해서 세간의 바다, 고통의 바다를 건너서 피안의 세계로. 그래야지 뭔가 선몽도 오고 부처님께서 안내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부처님의 안내를 받는 삶을 좀 살아보시라 이 말씀이야. 자꾸만 세척하고 쓸데없는 번뇌망상심을 씻어내면서 끊임없이 뭐라 고통의 바다를 건너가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하고 기도하고 공부하면 초월적인 세계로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보리, 아 이것도 무서운 얘기입니다. 증명하게 된다. 뭘? 보리는 깨달음이니까 부처님의 깨달음을 증명하게 된다. 초월세계, 부처님 세계로. 그러니까 이걸 해보셔야 돼. 이걸 해보셔야 돼. 말로 되는 게 아니야. 체험해본 자가 아니면 이게 말할 수가 없어요. 초월적인 세계로 건너가면서 증명하게 된다. 뭘? 보리도를, 부처님의 깨달음의 세계를 증명하게 되고, 방편문, 아이디어가, 방편은 아이디어의 개념입니다. 해결책. 야, 무슨 좋은 방편 없냐? 해결책이에요.
방편의 문이 열린다는 거야. 부처님 나라의 문이 열린다는 거야. 아, 너무 멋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 못한다. 탁 문이 열리고 부처님 나라로 가는 문이 쫙쫙 열리는데, 그럼 그때 뭐라? 찬탄, 환희의 기도, 아금 칭송, 칭송은 뭐라? 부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칭송 찬탄하고 맹세코 귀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금 칭송 서귀라. 칭송은 뭐라? 찬탄 칭송. 부처님 감사합니다. 칭송한, 칭찬한다면 칭찬. 정말 찬탄 칭송하는 마음으로 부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입에 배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말 하고 싶지 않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밖에 안 나와. 실제로 감사합니다밖에 안 나와. 실제로 그렇게 했어, 안 그렇게 했어? 실제로 감사합니다밖에. 허벌판에서 썩은 창자 끌고 들어와서 죽기 싫어 들어왔는데 이거 뭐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법당을 짓고 그러니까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쁜 보살들 다 보내줘가지고 공부시키고 말이야. 감사합니다. 물론 졸긴 하지만 말이지. 감사합니다. 근데 깼어 이제 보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정말 말이야. 진짜 감사합니다밖에 진짜 지광스님 마음을 좀 알겠어 모르겠어? 진짜야. 감사합니다라는 말 외에는 드릴 말씀이 없어. 부처님께. 진짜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씀 외에는 드릴 말씀이 없다니까. 진짜야. 그러니까 뭐라? 아금칭송석이라. 내가 이제 뭐라? 칭송찬탄해. 부처님 감사합니다. 그럼 맹세코 귀합니다. 몸과 마음을 던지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맹세코 귀합니다. 서귀가 그런 뜻이야. 그런 사람들은 소원, 그들의 소원 있잖아. 소원, 종심, 마음 따라서 실 모두 다 원만하게 성취시켜 주겠다는 거야. 소원, 종심 뭐라? 실원만. 여기 다 원리가 나왔는데도 이 천수경을 독송하면서도 이걸 실천 안 하니까 이걸 모르는 거야. 소원, 종심, 실원만. 아까 뭐라? 속령만족, 제2구. 천수경 앞말이 다, 앞말이 다 나오잖아. 똑같은 월급을 받으면서도 말이지, 시간 나면서 그 회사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런 인간하고, 에이 뭐 내가 더 일한다고 월급 더 주나, 이런 인간 싹수가 없는 인간들이 안 되는 거야. 사장이 보기에 부처님 보기에 말이야 다 하는 거지. 시간 내서 어떻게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말이지.
그런 인간들은 부처님이 도와주셔. 근데 뭐 내가 일 더 한다고 월급 더 주나 이런 놈은 싹수가 없는 인간들이야. 그건 뭐가 구조조정 대상이야. 정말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해봐. 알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